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가시떨기 속에서 떨어졌습니다. 자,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여러분, 가시떨기에 씨앗이 떨어졌어요. 여러분, 가시떨기는 정상적인 식물보다 더 강하고 억셉니다. 햇볕을 막고요. 땅속에 있는 수분과 영양, 영양물을 가시떨기는 매우 강하게 빨아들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정상적인 식물의 숨통을 막아버립니다. 여기 기운을 막았다는 것은 목을 잡고서 질식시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전한 결실, 백 개의 사과를 맺을 수 있는 것도 사과도 못 맺고 세네 개 맺고 그 맺는 것도 부실한 사과들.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첫 번째 뭡니까? 이생의 염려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받았지만 그 마음에는 여러 가지 염려들이 있습니다. 돈에 대한 염려, 건강에 대한 염려, 사업에 대한 염려, 가정에 대한 염려, 모든 것이 염려입니다. 염려가 없을 때는 없는 것에 대한 염려. 모든 것이 문제입니다. 집에 가도 문제, 교회 와서도 문제, 내 인생 모든 문제입니다. 예수는 예수대로 믿고 교회는 교회대로 나가는데 걱정은 걱정대로 하고 걱정을 늘 짊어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문제는 항상 있어요. 항상 우리 인생 가운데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 집중하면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말씀에 집중해서 백 퍼센트 집중해서 은혜를 먹어야 되는데 문제에 집중하면 말씀에 오 퍼센트밖에 집중하지 못해요. 말씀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여러분, 강물이 흐릅니다. 시냇물이 흐르면 어떻게 해요? 모든 시냇가에 있는 구멍들을 물이 다 막아버립니다. 메꾸면서 흐릅니다. 말씀의 강물, 기도의 강물이 흐르면 모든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막게 되었어요. 약을 먹으면 여러분 어떡합니까? 금방 낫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쉬고 그 우리 약을 통해서 우리 몸의 건강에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문제에 집중하지 않고 말씀에 집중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면 어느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천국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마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일 일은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한 것이니라. 성도들 중에서 이상한 버릇을 가지고 계신 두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염려를 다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 그래서 만날 때마다 염려를 풀어놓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하나는 상처를 다 가지고 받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처를 받지 마세요. 제가 늘 얘기하지만 돈만 받으시고 상처는 받지 마세요. 그리고 염려도 여러분들이 짊어질 필요가 없어요. 염려를 누구에게 맡기라고요? 주께 맡겨라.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의 주님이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주님이 계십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염려와 걱정과 문제를 다 돌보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어떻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거기 한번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너희 염려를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빌립보서 사 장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평강의 강물이 여러분들의 염려의 구멍들을 다 막게 해주세요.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평강이 모든 문제들을 압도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결실을 맺지 못하는 세 가지 이유. 첫 번째는 염려입니다. 두 번째 뭡니까? 재물입니다. 재물. 돈에 목숨을 걸지 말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돈에 목숨 걸면 믿음이 자라나지 않습니다. 돈에 대한 집착과 욕심을 버리라는 거예요. 부하야, 부자가 되기를 원한, 부하려는 사람들은 욕심이 그 안에 동기가 되어지면 파멸과 멸망에 빠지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욕심은 은혜가 들어오는 통로를 막아버려요. 우리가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왜 안 믿으세요? 여러분, 부자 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부자 되게 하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나는 하나님이 부자 되게 한 사람들 많이 봤어요. 많이는 안 봤지만 좀 봤어요, 여러분. 많이는 보지는 않았어요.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먼저 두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언제든지 간에 하나님께 마음을 두어야 한다는 거예요. 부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뭐에 먼저 마음을 둡니까? 돈에 마음을 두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 읽어봅시다. 부하려 하는 자들 시작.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가는. 부하려 하는 사람들 보세요. 해로운 욕심, 파멸, 멸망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 내가 시작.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 자, 부한 자들에게 명했어요. 말씀하십니다. 재물에 소망 두지 말고 하나님께 두는데 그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부한 자들을 부자를 만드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어떤 사람은 여기 부자로 만들 수 있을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가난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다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축복해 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미국의 십 대 목사님들, 부자 목사님들 리스트를 보니까요, 대단하더라고요. 최고의 부자가 몇천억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목사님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잘 아는 릭 워렌 목사님, 이런 분들도 몇백억 가지고 있대요. 빌리 그레함 목사님. 아, 거기 십일 번 이상인 목사 딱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최고가, 최하가 이백억인가 그래요. 그 십 대 보니까. 십일 딱 해가지고 백구십구억 딱 있으면 이상인. 여러분, 제가 백구십구억 벌기 위해서 욕심을 부린다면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다 팔아도, 원양어선에 다 팔아도 그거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먼저 마음을 둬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을 받은 게 있어요? 축복은 사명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돈으로 복을 받았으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 돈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 돈으로 자신을 위해서 또 땅 사고 또 땅 사고 그 돈으로 또 투기하고 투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건강으로 복을 받았으면 그 건강을, 건강을 통해서 일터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야지 방탕하기 위해서 건강을 준 게 아닙니다. 좋은 환경 속에서 은혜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으면 그 쌓은 지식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좋은 목소리로 복을 받았으면 그 목소리로 어떻게 합니까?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 노래방에 가서, 지금 웃는 사람들은 상당히 그 의심이 스러워요.
모든 하나님의 축복은 사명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연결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마음껏 축복해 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스러워서 기뻐해서 여러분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은혜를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 받은 축복을 위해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돌려지는 그런 여러분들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돈 얘기하니까 아멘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잠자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세 번째 뭐냐면 향락입니다. 향락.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게 향락이. 향락이 뭐냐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쾌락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자전거 타는 게 너무 좋습니다. 티비 보는 게 너무 좋아요. 드라마 아침 저녁으로 영화 보면서 세상이 너무 좋기 때문에 마음이 세상에 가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속적인 사람들 말하는 것이죠. 온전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서 너무 좋은 것들이 많아요. 너무 분주합니다. 좋은 것들이 너무 많아요. 영화도 봐야 되고 사람들도 만나고 친구도 만나고 커피도 마셔야 되고 너무 많으니까 교회 와서는 피곤합니다. 예배 드리는 게 굉장히 피곤합니다. 여러분, 영성의 삶은 우리의 삶의 원을 작게 그려야 됩니다. 심플해야 됩니다. 동창들 만나고 어제는 동창들, 어제는 뭐 친구들 만나고 어제는 초등학교 동창 뭐 계속 만나면 취미생활하는 사람들 만나면서 세상 다 누리면서 신앙생활한다. 못합니다. 밤에 실컷 테레비 다 보면서 주여 새벽기도 가게 해주세요. 못 옵니다. 올 사람이 없습니다. 삶을 심플하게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뭐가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앞에 기도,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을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시도록 거기에 내 삶의 모든 것들을 초점을 거기에 맞춰야 되고 불필요한 모든 것들을 잘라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결실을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좋은 땅입니다. 좋은 땅은 팔 절에 보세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몇 배의 결실을 먹는다고요? 몇 배? 백 배의 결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백 배의 결실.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사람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고 인내하는 자. 자, 착하고 좋은 마음이 뭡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선한 걸 위해서 불필요한 모든 것들을 잘라내고 포기할 줄 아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초점이 맞춰져 있는 사람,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갈급하는 사람. 여러분, 지금 우리 세계에서 가장 부흥이 많이 일어난 곳이 어딘 줄 아십니까? 중국과 인도네시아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 오십 분, 한 사십 분 정도 설교하는데 제가 오십 분, 한 시간 넘어가면 여러분 인상이 막, 인상이 막 한 시간 반 넘어간다. 두 시간, 우와! 막, 막 컵 던지고 날릴 거예요. 저 뒤에 또 우리 하경이는 저 수조통 들어가서 던질지도 몰라요. 여러분, 중국에서 지금 설교를 이렇게 수련회를 설교를 하면 거기에는 목사님들이 너무 없기 때문에 목사님들이 가서 설교를 하면 두 시간을 한대요. 두 시간 하고 나서 더 해달라고. 두 시간, 네 시간. 내가 허리가 아파서 못하네. 아, 그럼 누워서 하시라고. 괜찮다고. 하루 종일 설교해달라는 거예요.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말씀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권세가 있음을 믿습니까? 능력이 있음을 믿어요? 백부장이 자기 하인을 고쳐달라고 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나는 다만 말씀으로만 하십시오. 예수님 우리 집에 오는 거 내 감당치 못합니다. 나 부하 있습니다. 내 부하 보고 이리로 가라 저리 가라 다 합니다. 예수님 권세 있는 분이시니까 말씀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하인이 낫습니다. 말씀의 권세에 대한 인정함입니다. 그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을 통해서 너에게 수태될 것이라고 말씀했을 때 어떻게 말씀, 말씀, 마리아가 말했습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순복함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백배의 열매들 가운데 첫 번째 뭐냐면 열매를 맺으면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많이 들으세요. 통독도 많이 하세요. 성경을 많이 들으세요. 좋은 설교 많이 들으십시오. 이단 거 듣지 마시고. 여러분, 주일 아침 새벽 예배 드리는 이 큐티 말씀 꼭 들으세요. 그래야 공동체가 한 영 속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여기 보니까 지킨다라는 게, 지킨다라는 것은 빼앗기지 않는 걸 말하는 거예요. 말씀을 꽉 붙잡아야 돼요. 언제까지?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을 때까지. 그러니까 마귀는 이 말씀을 붙잡지 못하도록 계속 여러분들을 공격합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은 한 오 정도 공격해요. 그 다음에 우리 청년들, 은별스님, 하경에서는 한 십 정도 공격해요. 우리 집사님들은 이십 정도, 삼십 정도 공격해요. 권사님들은 한 사십, 오십, 장로님들은 한 팔십, 칠십, 목사들은 막 구십, 백을 가지고 막 공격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불신하도록, 말씀을 잊어버리도록, 말씀을 무시하도록, 가볍게 여기도록.
그런데 이 말씀을 여러분 잘 간직하고 지키고, 여기 보면 인내로 결실한다고 그랬죠? 인내로. 말씀은 인스턴트 식품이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의 씨앗이 뿌려져서 열매를 맺을 때까지는 절대 조급해서 서둘러서는 안 됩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시간이 걸립니다. 농부가 농사를 지을 때 씨앗을 뿌리고 열매를 맺을 때까지는 우박도 있고 홍수도 있고 가뭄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시간들을 뚫고서 어떻게 합니까? 가을에 인내의 열매를 맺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신앙에 있지 않습니까? 신앙에 단기 코스는 없습니다. 신앙에 성숙의 삼 일, 속성 과정 이런 게 없습니다. 인내가, 인내를 해야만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인내를 너희가 온전히 이루라. 마지막까지 열매를 맺을 때까지 인내를 온전하게 이룰 때에 너희들 삶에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정말 인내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행했어요. 말씀 앞에 순종했어요. 우리가 기도하라고 했으니까 기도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응답될 때까지 순종해, 아, 인내해야죠. 그 인내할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우리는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인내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면 인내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천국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에는 수많은 약속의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고 하루 이틀 살고 계속 인내하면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거기 읽어봅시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리라. 히브리서 십 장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많은 걸 약속해 주셨어요. 기도하라 그리하면 너희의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네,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내해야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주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흥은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대하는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삶의 열매는 여러분의 마음밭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밭이 좋은 밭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하나님의 나라는 요란하고 시끄럽고 일순간에 이루어지는 뭐 혁명적인 것 이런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열매를 맺기를 원하면 여러분의 마음과 또 사람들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들이 잘 뿌려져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 좋은 밭이 되도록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불이 우리 가운데 임해서 잡초들을 다 제거하고 성령의 불이 우리 가운데 임해서 회개하고 돌이키고 염려와 걱정을 다 벗어버리고 세상의 재물도 다 벗어버리고 마귀도 우리가 대적하고 오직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인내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은 백배의 열매를 우리 가운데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백배의 열매입니다. 내가 기도하는데 응답이 백배로 옵니다. 내가 전도하는데 전도가 백배로 옵니다. 내가 사랑했는데 백배의 열매가 맺힙니다. 내가 가난한 자에게 구제했는데 백배의 열매가 맺힙니다. 교회 일터를 위해서 내가 수고했는데 백배의 열매를 맺힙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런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사백구십육 장.